반갑습니다. 행복을 전하는 요리사 대령숙수입니다. 오늘 준비한 메뉴는 김치 겉절이를 한번 만들어 볼 건데요. 기본적으로 겉절이 하면은 배추를 절이잖아요. 근데 오늘은 배추를 절이지 않고 아삭한 식감 그대로를 느낄 수 있는 겉절이, 그 양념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양념 만들기 전에 알배기 배추를 저는 준비를 했는데, 이렇게 먹기 좋게끔 그냥 썰어서 물에다가 한 두세 번 정도 헹궈서 물기만 빼놓고 준비를 하시면 됩니다. 양념 만들어 보겠습니다. 까나리 액젓, 새우젓, 참치액, 간마늘, 간생강. 자, 여기에 이렇게 배하고 오이를 믹서기에다가 곱게 갈아서 넣어주세요. 설탕, 양파 분말, 마지막으로 중간 입자의 고춧가루 넣고 잘 섞어주세요. 자, 이렇게 양념장은 이제 완성이 됐고요. 요 양념장은 고춧가루가 조금 이제 불어야 돼요. 그리고 숙성도 조금 돼야 되기 때문에 냉장고에서 한 2시간 정도 있다가 사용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무쳐 볼 건데요. 배추는 절일 필요 없이 세척만 해서 냉장고 보관해 놓으시고 다대기도 만들었으니까 이 두 가지만 있으면은 5분 만에 뚝딱 그냥 바로바로 겉절이를 만들어 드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 상태에서 불장에 만들어 둔 양념장 넣어주고 그냥 빠르게 묻혀주시면은 겉절이 완성이죠. 자, 이렇게 저는 묻혀가지고 접시에다가 이렇게 한번 담아봤습니다. 색도 너무 이쁘게 잘 나왔고요. 맛도 좋고, 그리고 배추는 절인 것보다는 생으로 하니까 더 아삭아삭 식감이 굉장히 좋습니다. 오늘 만든 양념장은 냉장고 보관 시 한 달 정도까지 별 이상 없이 쓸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또 바로 절이지 않고 바로 먹는 김치 겉절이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저는 다음 시간에 더 좋은 영상으로 여러분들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